아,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잠깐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제 얼굴이 보였는데 이거는 오류입니다. 이거 지금 여러분들 공지사항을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. 저 닉네임을 또 바꿉니다. 엠페르트 바꿉니다. 엠페르트. 엠페르트 타고난 집자고 써있어. 타고난 집자는 오류입니다. 이제 엠페르트라는 이름을 바꿀 거고요. 이제 그리고 다음 달에 3주 후에 스위치를 사는데요. 그때 아마 본격적으로 마카 방송을 할 것 같은데 그때 6월 15일쯤이거든요. 그때 사면요, 방송을 한 15일, 네, 그때 뜯고 아, 그때 방송 못 할 것 같고 16일 또 제 모터쇼를 또 가야 돼요. 그리고 17일은 다시 학교에 가야 돼가지고 방송할 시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예 못하거나 한 25일쯤에 제가 그 방학 23일쯤에 그 23일 토요일쯤에 6월 23일 토요일 그때쯤에 제가 아마 그때 진짜 집에 오거든요. 아마 24일부터 본격적으로 그 방송을 시작, 방송을 열- 마카 방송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봐주세요. 이제 4주, 이제 한 달 조금 안 남았네요. 지금 그 입학이 제 감옥이하고 했던 날이 그 엊그저께 같은데 제가 욕하고 막 욕한 거 죄송합니다. 제가 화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도 그렇긴 한데. 어쨌든 저 반드시 방송하게 거의 그때 24일에 본격적으로 방송을 할게요. 시간이 되면은 찬날 이후로 방송을 할 수도 있고요. 이게 뭔가 복잡한데 지금 룸메이트가 없어서 찍고 있습니다 지금. 생방송은 내일 시간 되면은 꿈먹방 찍을 수 있어요. 빠빠님도 지금 에바라고 하는데 이 재미로 찍는 게 아닙니다. 이게 그냥 제 코골이가 얼마나 심한지 시험을 해보는 방송이지 이게 절대요 그 뭐라고 해, 그 뭐라고 해야 되냐, 절대요 <clears throat> 재미를 위한 방송이 아닙니다. 알겠습니까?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어쨌든 이제 얘기는 다 끝났고요. 방송 모터쇼는 방송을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참고로 이게 와이파이가 안정적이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벡스코 같은데. 킨텍스 벡스코 같은 데는 와이파이가 안정적이지가 못해가지고 라이브를 하기가 힘들어요. 동영상도 차이 많아서 힘들 듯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찍어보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. 네. 모터스 2주 연속 가요. 제 16일 날도 가고, 그리고 여기 제가 다니는 학교에서도 가고 그래요. 여긴 대학교 안, 전 참고로 대학교 다니는 게 아니라 대학교 안에 있는 특수 교육과를 다니고 있어요. K페이스하고, 그 K페이스하고 검색해보세요. 그거 검색창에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다니는 데고요. 너무 힘듭니다 지금. 뭐 어쩔 수 없어. 그때 작년에 그 어떤 형한테 속아가지고 그때 선배한테 그게 얘기하자 너무 복잡한데 다음에 나중에 시간 되면 얘기해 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할 얘기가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, 자, 그러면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빠.